네. 일 편에서 챕터 원에서 큐브를 득했어요. 큐브가 아니죠. 이거 삼각 피라미드.
음.
그럼 여기에 이제 설치를 해줍니다. 예, 뭔가 나왔는데 이거 아마 맞추면은 안에 뭔가 있겠죠?
네.
아, 이거 기억이 나요. 여기 보면은 문이 생기다 만 문이 있어요. 요거에 나머지를 짜맞춰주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짠. 그러면 새로 문이 생기고 요쪽으로 지나갈 수 있게 해주, 해줍니다. 예쁜 초록색 벽지를 가진 공간이에요. 이게 모든 방이 이런 시스템인데 들어가면은 요 전기 맞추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은 이거를 전기를 맞춰줘요. 이거는 뭐 딱히 힌트랄 게 없고 그냥 뭐, 어, 하다 보면은 되는 거니까 그냥 해보시면 됩니다.
하다 보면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은 전기가 들어오고 이게 막 전선을 타고 어디론가 가요. 그러면은 이게 어디를 가냐면 어, 이게 그레이트 칸이라고 그러는데 칸이 그 칸일까요?
징기스칸 할 때 그 칸이요?
예.
그런 것 같은데요?
어, 그레이트 칸이면은 보통 징기스칸 말할 때 하죠.
음, 음.
그, 아, 여기 창가에 손잡이를 딸깍하고 내려줘요. 음, 바깥에 불이 들어오죠?
네.
그러면 이 전기는 이제 저쪽 카메라 같이 생긴 애한테 전기를 넣어줘요. 그러면 이 아이를 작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매번 똑같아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주파수를 맞춰주는데 옆에 양피지가 있어요. 볼까요?
흥미롭다. 넌 여기 완전하게 숨쉬면서 서 있다. 꽤나 살아남는 것에 재주가 있는 것 같아 보인다. 유용한 점이자 절망스럽게도 나의 예전 제자들에게는 없던 특징이다. 아마도 나의 탐색은 정말로 이제 거의 끝이 보이는 듯하다. 이 도서관은 세계에서 특별하긴 하지만 너의 호기심은 넣어두는 것이 좋다. 그레이홈에서 흔한 일이듯이 여기는 호기심이 강한 손에는 가차없이 가차가 없다. 여기서는 머뭇거리지 마라. 장인이.
예, 장인씨가 뭔가 잘 알 수 없는 얘기를 남기셨습니다.
음, 음,
자, 이거를 맞춰주는 건데 요걸 맞추면 저기, 아이고 아이고, 쪼그라드세요. 야야야,
음.
왜 점점, 예, 맞았습니다. 이제 새로 공간을 열어줄 거예요, 이 아이가. 예, 새로운 방 왔어요. 자, 보면은 무슨 시계 종탑의 뒷면 같지 않아요?
네. 음, 제일 위쪽에.
여기, 어, 그러니까 여기 시계 탑 같고. 자, 그러면 제일 눈에 띄는 이 아이에게 가봅시다. 옆에 또 양피지가 열어봅시다.
양피지.
장인씨가 나에게 뭔가 또 얘기를 해줄 것 같아요.
자네는 시간에 대해서 뭘 알고 있나? 이 탑은 나의 증조부님에 의해서 세워졌다. 그는 너무 일찍 죽어버렸다. 너의 마지막, 너의 길은 마지막 종이 자정에 울린다면 나타날 것이다. 내가 아는 약간의 드라마긴 하지만 우리 조상들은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이해했다. 우리의 세계의 사이클이 그것들의 이웃에게 가까이 가는 순간이 있다. 장인이.
예, 장인씨. 자, 그럼 요거를 이제 만져서 뭔가를 퍼즐을 풀어야겠죠? 자, 여기 손잡이를 딸까?
네.
여기 안에 이제 피라미드가 있어요. 요거 꺼내는 게 아마 일이겠죠?
음, 음,
자, 그리고 이 밑에 보면은 이게 동시에 하면은 뚜껑이 열려요. 여기에 왠지 시계 앞면을 갖다 붙여야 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음. 네.
어, 작은 금속 기둥이 나왔어요.
네.
자, 이거 왠지 위에 어디에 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 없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없네요. 요걸 끼우고 위치를 맞춰주면 뭔가가 움직였어요, 지금.
네.
뭐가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죠. 뚜껑이 열렸어요. 자, 여기를 살펴보면은, 어, 뭔가 퍼즐 같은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 어, 무슨 금속 같은 게 있고. 일단은 여기를 잘 살펴봅시다. 요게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 들어갈 수 있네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시간이동의 안경 아닙니까?
아, 예, 기억 다 하시네요. 자, 그러면 요거를 뭐 하나씩 맞춰주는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볼까요?
냉.
예, 크랭크 핸, 뭐 손잡이를 얻었어요. 그리고 여기 어디에 보면은 요거 이렇게 해서 짤깍 하고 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메탈로 된 금속 링을 얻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어디에 이거 될 것 같은데 지금 안 되네요. 음, 이걸 끼울 수 있을까? 아, 역시 끼울 수 있네요. 이거를 돌려서 그 다음에 요 크랭크를 끼울 수 있고 돌리면 뚜껑이 열립니다. 크랭크는 다시 들어왔어요. 아마 계속 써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거 위에 보면 금속판 모양을 밑에와 똑같이 맞추면 됩니다. 이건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요거가 맞는 것 같죠?
네.
자, 이제 딸깍이를 딸깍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오래전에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 잘. 빨리빨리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이거는 각각 이렇게 그 원 모양으로 되어 있는 모퉁이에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하면 됩니다. 그냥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저 뭐란 걸까요? <laughs>
<laughs>
뭔가 삽질을 한 것 같은데.
예.
뭔가 방법이 있었을 텐데. 기억이 아주 가물거리네요.
어, 어,
음, 이렇게 끼우자. 자, 마지막 아이. 잘할 수 있어야 할 텐데. 과연 나는 잘할 것인가?
오, 요.
호호호호호. 자, 여기 새로 공간이 생겼어요.
네.
아이피스를 끼고 들어가 봅시다. 자, 이거를 크랭크를 또 끼워야 되는 구조네요. 그 다음에 요렇게 놓고 여기다가 놓읍시다. 그 다음에 요렇게 놓고 이렇게 여기다 놓고, 응, 이거를 다시 이렇게 놓고, 어, 요렇게 해서 요 동그라미 있는 자리에다가 놔주면 돼요. 그럼 버튼이 나오고 버튼을 눌러줍시다. 여기서 끝이 아닐 거예요. 요, 역시 뚜껑이 열리고 <laughs> 하하하, 세상에 쉬운 게 없죠.
<laughs>
그 다음에 요거를 밑에 판이랑 똑같이 맞춰주면 되는데, 음, 요렇게 맞추고, 그 다음에 요렇게 맞추면 똑같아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맞아 보이나요?
네.
짠!
되었다.
딸깍이 딸깍.
기어를 줬어요, 저에게. 음, 감사. 이제 기어를 끼울 수 있는 곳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아닙니다. 기어를 끼울 수 있는 곳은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끼우면 이제 뭐가 태엽이 돌아가기 시작해요. 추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음, 그러고 이제 뭘 좀 챙겨볼까요? 여기 보면은 눈에 띄는 이 친구가 있어요. 얘를 좀 챙겨볼까요? 그 핸들이 달린 휠이라고 되는데, 음, 맞아요. 여기에서 까마귀 친구가 나오죠?
음,
아주 간지나는 친구예요. 자, 그러면 아까 공간이 생겼으니 여기로 올라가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요쪽에 보면은 뭔가를 끼울 수 있어요.
음.
이게 소켓인데 뭔가 조각이 없어진 것 같다는데 조각력이 있다. 끼웠다. 그리고 예, 왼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돌리나?
이게 뭔가 끼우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싶은데 여기에서 왼쪽으로 돌리는 경우가 좀 있어서 종이 울려요. 그러면 붉은 크리스탈이 깨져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림의 쇠창살이 열리고 그림에서 길찾기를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우리 옛날에, 옛날 이천십사 년에나 십오 년에 이거 할 때 길을 제가 엄청나게 못 찾았던 기억이 납니다. 요 친구를 외출을 시켜야 돼요. 성 밖으로.
음.
자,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갔다가 여긴 끊어져서 없으니까 요렇게 요 모양으로 해서 요렇게 가게 하고, 예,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지 않습니다.
<laughs> 배웠어, 배웠어.
<laughs> 아, 사실 제가, 제가 게임한 거 봤어요, 다시.
음,
어. 자, 시계 앞판이 나왔습니다. 요 앞머리는 우리 그때 아까 그 집 모양 있잖아요. 어, 여기 시계 앞, 앞판 들어갈 것 같아요. 이랬던 자리에 하는데 보면은 열두 시와 세 시와 여섯 시와 아홉 시가 없습니다.
음.
여기에 뭔가 또 갖다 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네.
자, 그러면 일단 얻은 게 있으니 밑에 내려가서 한번 껴볼까요?
네.
짜잔. 하하. 자, 그러면 여기에 체스가 나오는데 말이 어떻게 움직이, 나이트죠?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아십니까?
두 칸.
두 칸, 한 칸.
응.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나이트를 하나씩, 어, 배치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나이트 씨. 여기 가고, 이 친구는 여기다 놓읍시다. 그 다음에 누르면 여기로 가고, 이 친구는 여기다 놓읍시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여기다 놓고, 이 친구를 여기다 놓은 다음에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다 넣는 게 아주 복잡한데요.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놓은 다음에 다 채웠어요. 어렵지 않은 말의 움직임을 잘 알면은 할 수 있는, 어, 퍼즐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공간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번엔 또 뭘 시킬 건가?
슈.
자, 오븐 같이 생긴 가스레인지가 나왔습니다. 자, 상단을 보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두 손을, 두 손이 아니라 손가락을 써야 돼요. 요렇게 고정을 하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끼워줘요. 그 다음에 얘를 돌려서 아주 쉬워요. 끼워주고 얘는 이걸 돌리다 보면은 두 개의 홈이 파져 있는 요런 애가 나와요.
네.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쓱 지나가게 해주면은 세 개가 짝이 맞았어요. 그러면 이 금속을 지금 얘네들이 물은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해주면은 열려요. 뭔가 낯익다 하는데 요거 왠지 낯익어요.
들어갈 것 같으니까.
어어, 아이고 미안합니다. 잘 끼운 다음에 가스레인지를 열었어요. 안에 기판이 또 있죠. 이거는 원형을 돌려서 맞추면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렵진 않고 돌려보면은 생긴 게 비슷한 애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돌려서 맞는 것 같죠? 딸까? 그러면 손잡이. 예.
이게 룸 쓰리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절차가 엄청 복잡해요. 그 아까 말 맞추는데 옆에 보면은 발레리나 스태츄가 있어요. 듣겠습니다. 근데 손잡이가 있는 소켓을 얻었으니 손잡이를 어디다 끼우고 뭔가를 딸깍하고 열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자, 그러면은 요 옆에 방이 하나 있어요. 여기에 손잡이를 끼우고
열면,
방문이 열렸어요.
Yes.
그러면 지하로 가는 공간이 나옵니다. 물론 지하는 아니겠죠. 굉장히 옥상으로 보였으니까요. 어, 그 다음에